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닌 여정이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용기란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개선은 변화 없이는 불가능하다. 인내는 모든 성취의 열쇠다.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으라. 운명은 준비된 자의 것이다. 전진만이 승리의 열쇠다. 성공이란 만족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가치를 얻기 위한 것이다. 실패는 영원하지 않으며 성공도 영원하지 않다. 위대한 일은 작은 일들이 쌓여서 이루어진다. 지식은 힘이다. 변화는 고통스럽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더 고통스럽다. 태도의 차이가 결과를 만든다. 우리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나는 데 있다. 행동으로 운명을 바꾸다. 행복은 준비된 자의 것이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이다. 희망을 잃지 않는 법. 성공은 용기를 필요로 한다. 지혜는 경험에서 온다. 삶은 모험이다. 자신을 믿어라. 노력은 결실을 맺는다. 행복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결단력은 승리의 열쇠다. 용기는 모든 미덕의 어머니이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다. 희망은 삶의 원동력이다. 자신감을 가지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변화는 두려움을 동반한다. 지속적인 개선은 성공의 비결이다. 긍정적인 생각은 성공을 부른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도전은 성장의 기회이다. 리더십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위대한 목표는 큰 용기를 필요로 한다. 끊임없는 배움이 성장의 비결이다. 낙관은 용기의 표현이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다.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포기는 선택이 아니다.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